자자, 여러분이 얼마나 완성했는지 볼까요? 미아가 제 그림을 망쳤어요. 선생님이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엉망일 것 같아서 무서워요. 이건 다 제니퍼 때문이에요. 어린이 여러분, 지금 선생님을 실망시키고 있어요. 이건 나쁜 거예요.
Hmm.
솔직히 말하면 좋은 작품이 별로 없어요. 좋아요. 제니퍼가 이겼어요. 분수를 가져가세요. 아싸! 와, 크기가 엄청난걸? 모두 날 부러워하렴. 오랜 꿈이 드디어 이루어졌어.
Oh my God.
우리는 가만히 앉아있으면 안 돼. 그녀의 초콜릿을 훔쳐야 해. 모두 마셔버리기 전에 빼앗아버리자. 굉장히 훌륭한 생각인걸, 미아? 어우, 맛있어. 에이, 초콜릿이 모두 어디로 갔지? 우리가 조금 먹어버렸지. 너무 불공평해.